현장이나 한번 해볼까? 바로 잡혔다. 오, 레이너와 캐리건이라니. 이 얼마나 멋진 연인인가. 오, 왕복선이라니. 오, 얼마 있어, 그건, 씨. 아, 화장실 가고 싶어. 띠띠띠띠띠띠띠. 지랄해볼까? 자, 이것도 은근 빌드가 있지. 일단 일꾼 한 마리 뽑습니다. 몰라, 이거 원래 있는 빌드 모르는데 난 이건 맨날 익었어.
숨결이는 주목표가 일어나기 전에 파괴해야 합니다.
bionic 할 때. 지금 만렙 레이너 기준인데 먹고 짓고 먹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가스 지어야 돼.
광물이 부족합니다.
바로 가스 내리고 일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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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뭐야, 얘 점막이 왜 깔려. 일꾼 계속 두 마리. 여기 가스로 일꾼 세 마리까지. 아니다, 여기 이 정도면 됐을 거야. 뭐지? 어떻게 했더라? 기억이 잘 안 나게 하네. 여기서 barrack 지어주시고 하면 이제, 아, 너는 왜 들어가? 2번 이렇게 해주고 계속 뽑아줍니다. 이 시점에서 가스 하나 더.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게 아주름이 초반 레이너가 있으면 초반에 레이너 무조건 막아야 돼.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레이너가 잘 막아 초반. 해주면 딱 이거 완성됐을 때 가스 50이 되고 50이니까 여기 바로 반응로 주고 여기 가서 일꾼 한 마리 더 찍어주고, 아, 가스 캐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벙커. 그리고 야, 니 너까지 왜 찍혀있어, 이씨. 한 번 더. 궤도 사람 올라가도 될라? 아니야, 올리지마. 계속해. 하고 기대기. 한 5초 남았는데. 벙커 하나 더. 원래 어려움까지는 벙커 하나면 막는데 아주 어려운 벙커 두 개 있어야 돼요. 왜냐면 저쪽 마린이 업그레이드해서 오잖아. 1업 기본적으로. 야, 너 이거 캐고 들어가고. 궤도상부 1차 공격 막고 올려줍니다. 나중에 무조건 올릴 수 있어. 마린 8마리까지 너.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아, 그래. 보급고 시장.
광물이 부족합니다.
하긴 이건 빌드하기보다 그냥 막는 거다 완전히. 지어주고 한 마리 더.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저 벌써? 저그야? 상대? 일꾼 14명 계속 놀아줍니다. 넣어주고 넣어주고. 네, 이 정도면 됐어요. 이제 일꾼 찍지 말고 궤도상 올려줍시다.
방금 적 저그를 발견했다.
그럼 무조건 막아. 못 막는 게 이상해. 벙커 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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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 들어가, 들어가. 그죠? 아, 이거 터지면 안 돼. 아직 한 번 더 나왔죠? 하고 궤도상부 올릴 동안 barrack 하나 더 지어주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시향. 거기로 수리하고.
밴시들이 공습 준비를 마쳤다.
업그레이드 완료.
밴시들이 움직인다.
벤시를 공책 막을 필요 없어. 바위 깨줘. 이거 뽑아주고 마린 한 번 더 올 때 됐어요. 완성됐네. 아, 유지하고. 자, 이제 인구가 꽉 차는데.
광물이
원래 그거 저렙 레이너는 이게 인구 관리가 원래 이건 보급 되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상관없어. 레이너가 근데 아주 어려움부터는 어려워요. 억수로. 안 오죠? 벙커 회수. 그래서 한번 여기 한 마리 빼줍니다. 공격가.
내가 돌아왔다.
부속 건물 완성.
후속 동안 여기다 지어주고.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아, 상관없어요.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막습니다. 왜냐면 캐리건이 있기 때문에.
광물이 부족합니다.
방패 연구. 아주 어려움에서 레이너가 마린이 완전히 물량이 돼야 돼. 물량이 될 수 있어야 돼. 자, 1럽 저글링이죠. 보시면 캐리건에서 막습니다.
자원을 고갈시킬 시간이다.
의사. 의사. 그냥 여기서 한 번에 다 업그레이드 해주세요. 필요 없어요. 공학연구소 하고 꺼주고 부수고. 첫 번째 공격은 마린은 안 먹고 그냥 배틀로. 뭐야, 왜 불곰이 나와? 나 너 부른 적 없어, 새끼야. 아, 썩을. barrack 하나 더. 여기서 한번 찍어주고 부수고.
연구 완료.
아직 갈 필요 없어요. 기다려요.
주 목표 감지.
1업 찍고 이거 찍고 이거
달아나기 전에 제거하십시오.
시간이 흐르고 있다.
완성됐으면 이제 방 1업 올릴 수 있어요.
움직일 준비를 해라.
방 1업, 방 1업 올리고 SCV 하나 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상관없어요. 이거 완성돼서 보급고 차요. 보급고 올라요. 그리고 여기 해주고 보급고 그래도 하나 더 하고 이것도 반으로 지어줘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이렇게 1번 찍고 이렇게 방 1업 올라되죠. 마린만 쓸 거예요. 불곰? 상대가 적으니까 이건 마린밖에 필요 없어. 풀토면 불곰이 필요한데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히페리온 소환해주고요.
연구 완료.
무서워. 어디가 이 새끼야. 조까. 너네 보내 공격은 씹을 거야. 미친 방어기지롱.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공세오죠?
정신 바짝 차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여기로 오는 거래.
쓰러졌군.
집중 포화를 막고 있습니다.
야 잠만! 개새끼야!
공습 준비를 마쳤다, 친구. 공습 명령은
이 새끼가! 왜 여기로 오고 지랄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슈벌 놀래라. 맞나? 야 너 왜 올라 이 개새끼야! 와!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니 씨! 망했어. 아 개새끼들아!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주 목표 확인.
아,
대상이 달아나려 합니다.
슈벌.
빨리 움직여라. 목표가 달아나게 둬서는 안 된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씨발 답답한 새끼들. 내가 전세계에 뭔 죄를 지었다고 지금 다 망했어.
보너스 목표가 이동합니다.
아, 아, 개새끼들아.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아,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야, 잠만, 저 공세를 누가 막아, 이 개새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막을게요. 오메 슈벌.
적은 내 손 안에 있다.
좆됐다.
어서 가서 처치해라.
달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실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 목표 파괴.
달려! 조져!
딱 맞췄군.
이거 먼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렉 걸린다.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에너지가
아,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글! 업글! 조져, 이 개새끼야! 조져, 조져, 조져. 아, 드럽게 렉 걸리네. 족가나, 이런 마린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필요하면 언제든지 공습 명령을 내릴 수 있어.
키보드 바꾸는 거야, 지금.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
주 목표 감지. 달아나기 전에 제거하십시오.
얼른 처치하자.
레이너를 하면 재밌는 점이 있지.
시간이 별로 없다.
궤도 상황만 쫙 찍고 레이너를 하면요, 이 협력 동맹제에서 광물이 고갈되는 현상을 볼 수 있어.
부속이
단, 난 절대 내 광물을 고갈시키지 않아. 아군의 광물을 고갈시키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하고 나와라!
히페리온이 오는 중이다.
부숴버려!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부숴버려!
베인시대를 부르겠다.
부숴버려! 묵진방어기! 아니, 어디가?
부속 건물 완성.
넌 갈 수 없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숴버려! 묵진방어리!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강력한 히페리온이다.
누구도 군단에게서 달아나지 못해.
자, 미나이 남죠? 지겨울 때 남는데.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개 사이코가 뭔지 보여주지. 잠깐만, 왜 니가 선택 지랄이야.
통신장치 가동.
막습니다. 못 막는 게 이상해요.
보너스 목표가 이동입니다.
근데 레이 걸리네.
공격받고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레이 걸려. 아이 쌍놈의 새끼야. 뭐야. 보너스편 아군이 해줄 거기 때문에 전 신경 안 쓰고 command를 늘리겠어. Command 늘리겠어. 아주 좋아. 내려, 내려, 내려. 아주 좋아. 심심하니까 업그레이드 해야지.
주 목표 확인. 대상이 달아나려 합니다.
뭐야, 점막이 여기까지 퍼졌어?
시간이 얼마 없어. 어서 적을 처치하자.
상관없어, 하나 더 지어. 올려줘. 올려줘.
광물이 부족합니다.
올려줘. 이쪽은 제가 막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보너스 목표는 그냥 저 주변만 정리해주면 지가 알아서 다 돼.
광물이 부족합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우리 물관 됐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됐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원래 이렇게까지 렉은 안 걸렸는데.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궤도사령부가 완성이 돼간다.
업그레이드 완료.
하나 더 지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확실.
그거 알아요? 협력전에서 캐리건이 군단이 아니야. 진짜 군단은 레이너야.
부속 건물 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마린이 끝도 없이 나오지. 3, 4, 5에 방패업에 스팀팩까지 있는 마린이 끝도 없이 나오는 게 레이너지. 조까.
주 목표
렉 걸리는데 상관없어. 이길 거야. 마린만 눌러주면 돼 이제. <laughs> 의무관도 필요 없어.
바로 이거지. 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립시다. 됐어.
동맹이 공격받고
렉이 심하네 이거.
밴시들이 이제 출격할 수 있으니 필요하면 공습 명령을 내리라고.
거기서 올려주고. 어떻게 하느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지. 그래도 양심이 있으니까 내 자원을 고갈시키자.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왜 미네랄 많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많아요.
주 목표 감지. 달아나기 전에 제거하십시오.
좋아. 적에 달아나기 전에 쓰러뜨리자.
업그레이드 완료.
지지지지.
동맹이 공격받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 인구 200 꽉 찼네.
업그레이드
아, 인구가 꽉 찼구나. 그럼 뭐하긴 뭐해. command 지어야지. 꽉 찼지만 나의 command는 멈추지 않아.
이번엔 확실하겠지.
이제 지게로봇을 일하기 때문에 건설 로봇은 꺼져요. 버려. 아, 야, 니들 command 지어. 아, 여기다 지으면 안 되는데. 그래, 여기다. Comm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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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건설 로봇이
정신 똑바로 차려.
버려요. 필요 없어 이제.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1번 찍고 스팀팩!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잠만, 야. 개새끼야, 그쪽 가면 내 command 막아!
목표가 이동합니다. 주 목표
렉이 걸려.
좋았어. 바로 이.
렉이 너무 심한데?
함선 이동.
야, 이거 렉 걸려서 못하겠다 이거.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렉 좀 줄이자. 안되겠다.
주 목표 확인. 대상이 달아나려 합니다.
올 것이 왔군. 눈 깜짝할 사이 처리하자고.
렉 좀 줄이려면 적군을 좀 처리해야겠지?
업그레이드 완료.
조까. 렉을 줄이기 위해서 이분들을 다 없애버리겠습니다.
적 공격이 감지돼.
아이고, 수송선도 지나가네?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
마침 잘됐네. 네, 낙하줌이 지금 떨군다고 열심히 막는다고 떨구시는데 필요 없어요. 내가 이겨. 떨고 떨고 내가 이겨. 어쩔 수 없어요. 렉을 줄이려면 A만 눌러줍니다. 됐어요. 완벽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을 붙잡았다. 어서 죽이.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레이너, 나는 군단이다.
적을 제거했다.
끊임없는 마린들을 봐라. 뭐야.
보너스 목표.
공세가 저거밖에 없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주 어려면서 레이너는 이런 짓도 가능해. 언제든지 가능해. 마린이 불사하기 때문이지. 마린은 절대 사라지지 않아. 수송선이다. 잘됐네. 잘가. 거대괴수 조까. <laughs> 마린이 하늘에서 수십만씩 떨어져. 조까. 이겼어. 야, 많이 떨어진 거 보소. 좋았어. 렉이 줄었어. 그러면 이제 광물을 캐야겠죠?
공습이 준비됐어. 필요하면 주저없이 말해.
미네랄이 고갈됐어.
주 목표 감지. 달아나기 전에 제거하십시오.
얼른 처치하자. 시간이 별로 없다.
거대가 또 나왔네? 아, 왜 쓸데없는 짓을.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니 왜 쓸데없는 짓을 해?
동맹이 공격.
수송선 의미 없어요. 응, 조까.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공세 좀 막아줘요. 그래, 밴시를 줄게, 밴시를. 가라! 다 부숴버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주 어려움 좋아하네, 씨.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레이너가 군단이야.
내 군대가 방금 큰 타격을 입었다.
내 알 바 아니야. 뭐야. 아이고, 캐리건씨. 거대괴수 하나 못 잡아요? 거대괴수 하나 못 잡아요? 매일 군단 군단 거리는 그 캐리건이 거대괴수 하나 못 잡아요? 어머나, 어머나 세상에. 아유, 어머나 세상에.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압니다. 갈 거예요. 뭐야 이거? 어머나 세상에. 그거 하나 못 잡다니. 막았당.
드디어.
궤도사령부 위대하다. 아, 안해.